네, 이건 바로 샤모이피클이에요. 전언니가 엄청 그그그 하면서 먹었던 샤모이피클을 전쪽에다 한번 묻어보겠습니다. 도전쪽이! 아저씨 묻은 맛이 나긴 나요? 아저씨 입 벌리지 마세요. 꼬당 냄새 나요. 엄마 빵 같아. 쭉 듬뿍 뿌려주고. 아이씨 잘해. 그래도 맛있다. 좀비도 나는 샤모이피클 주시겠습니까? 그다음 오늘 도전쪽이도 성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군인이다 군인이다. 아이고 정말. 오늘 오후도 난영나 전쪽이야. 내가 어저께 준비하랬지라. 준언니 따라서 샤모이피클도 묻었다냐. 준언니가 손에 묻는다고 주지 말라고 나한테 계속 얘기해줬지만 결국 내 돈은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어떡하지? 나 진짜 어떡하지? 내 돈 어떡하지? 친구들이 노진단 말이야. 고무장갑 쪽이라고. 이거 어떻게 하면 진우 찢는 언니 오빠들 나는 아무 저쪽한테 댓글 좀 다 놔줘. 줌마 부탁해. <laughs> 꼬땅기만 남기고 왔단다 왔단다. 뿌뿌뿌뿌뿌뿌뿌뿌 뿌뿌뿌뿌뿌뿌뿌뿌. 아저씨 그래도 저보다 낫네요. 우리 하이파이브 한번 합시다. 하이파이브. 아, 나는 묻으면 안 되고요 아저씨. 우리 이거 지우는 방법 아는 언니 오빠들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그 다음 안녕.
한 입만 줘.
아, 싫어. 네.
이 진짜. 아, 같이 가! 아, 더워. 집에 뭐 시원한 거 없냐?
내가 직접 만든 방법 나지요.
뭐야?
그럼 당장 해줘.
빨리 해줘.
그냥 나같이 두저쪽에.
도전 쪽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힘들다.
시나모롤이네? <laughs> 귀엽다. 우와.
와.
아, 대박. 와.
와, 개 맛있어.
너무 시원해.
ASMR.
진짜 개 맛있고요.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냥냥 맛있다, 전쪽아. 나 한 개 더 먹을래.
와. 나도.
<laughs> 내가 아까 망쳤거든.
뭐야? 아, 진짜.
자, 전쪽에도 먹어.
시청자 언니 맛있어요?
엄청 맛있다.
언니 맛있어요?
케이크 먹는 기분이야. 개 맛있어.
오늘 도전쪽이도 성공! 엄마 이거 좀 뜯어주세요.
아우, 이렇게 뭐가 이렇게 단단해. 아.
엄마 몰래 뽀빠. 바다가 보고 싶어다. 제가 다 다녀왔어요. 정말 부지워 붙여보겠습니다. 너무 시원해. 엄마는 아마 못 오겠지. 아이스크림 똑같이. 우치 오도면 하세요. 오늘 내면서 엄마는 성공적입니다.
젼쪽아! 너 지금 이말 뭐 하는 거야 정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아, 배부르다. 어머니 너무 대단합니다. 맛있다.